유준이 안녕. 유준이 오늘 늦잠 잤어요. 저희도.
오늘 지각이다, 지각. 오빠 엄마 잘 와봐.
왜? 엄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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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달래.
아빠도 해줘. 아빠 해줘.
엄마 보고.
그렇지.
엄마 보고. 엄마도 오빠 엄마.
아빠 빠빠이.
문 닫아요.
먹태 일로 와. 먹태 일로 와.
유준아, 기저귀 엄마가 들어줄까? 아, 유준이가 들 거야? 알았어. 유준아, 근데 땅에 안 끌리게 이렇게 들어야 돼, 알았지? 이렇게 위로. 오. 그렇게 들고 가자. 조심해서 와요. 아, 빨리 와.
아이고 힘도 세네. 기저귀도 들고.
일로 와. <laughs> 그렇지. 가방, 아니, 엄마 해줄게. 근데 가방을 풀어야지 유준이가 앉을 수 있지 않을까? 너가 올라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야? 안 되지. 해줄까요? 아, 이것도 자기가 올라가겠다. 잡아주면 엄청 뭐라 합니다. 자기가 안 깼대요. <laughs> 진짜. 아, 알았어, 알았어. <laughs> 그래. 아, 혼자 있어? 유준이가 혼자 하는 거에 되게 성취감을 많이 느끼네. 아, 진짜.
진짜.
저 지금 집에 와서, 아니, 집에 가서 청소하고 볼일 좀 보고 할 일 좀 하다가 지금 유준이 하원하러 갑니다. 간만에 냉장고 청소랑 집 대청소하고 했는데, 왜냐면 저희가 이제 다이어트를 할 거기 때문에 간식들이 보이면은 마음이 약해질 것 같아가지고 눈에 안 보이는데 최대한 <laughs> 정리정돈을 했어요. 천천히, 천천히. 유준아, 유준아, 자면 안 돼. 집에 다 간다. 자면 안 돼. 유준아, 옆에 배 봐봐, 배. 배 봤어? 옆에 뭐야? 바다 있지, 바다. 유준이 재우고 나와서 빵 먹습니다. 사실 다이어트 이틀 전부터 시작했는데 저 지금 이것까지만 먹고 진짜 식단할 거예요. 진짜. 아니, 냉장고 정리하다가 빵이 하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지나칠 수 없었어. 어차피 저 좀 이따 운동 가거든요. 그러면 유산소를 한 1시간 할 예정이에요. 맛있다. 진짜 이게 바로 겉바속촉이네. 왠지 오빠가 와서 보면 엄청 뭐라 할 것 같은데. 너 왜 먹냐고. 유준이 자고 일어나자마자 김밥을.
유준아, 나 진짜 좋아하는 것 같지 않나? 느껴지지, 여보도?
여기 간다요.
엄마 운동 갔다 올게.
유준아.
이렇게.
엄마 운동 갔다 온대. 엄마가.
유준아, 너가 좋아하는 아빠랑 있어. 엄마 운동 갔다 올게. 빨리 갔다 올게. 빠빠이.
빠이빠이.
빠빠이. 왜 너 우리 엄마가 내가 좋아하냐? 유준이 바지 하나 맡긴 거 찾았습니다. 내일부터 유준이 이제 교복 입고 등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그 원목을 맞췄는데 유준이가 바지가 너무 긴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줄인다고, 아 내일 줄여야지 내일 줄여야지 했는데 시간이 <laughs> 안 맞아가지고 드디어 줄여서 찾았습니다.
맞아.
유준아, 비행기 다시 설명해봐.
태그마크.
그렇지. 아니, 이 태극마크를 어떻게 알지? 아, 유준아, 아빠 이 비행기 10년 동안 탔어, 유준아.
지금마크도 있어, 지금마크.
태극마크도 있어. 와, 유준이 잘하네.
하얘쿠터.
헬리콥터. 유준아, 아빠랑 꼭꼭 숨어라 하자.
아니, 하얘쿠터 안 오다.
유준이가 숨어, 아빠가 찾을게. 유준이가 숨어, 그럼 아빠가 유준이 어디 있나 하고 찾아볼게. 유준이 숨어봐. 아빠가 10가지 세고 찾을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찾았다!
유준이가 숨어야지. 유준 빨리 숨어봐.
하얘쿠터.
어.
하얘쿠터.
이거 유준아, 숨바꼭질 어떻게 하는지 몰라? 그럼 아빠가 숨을 테니까 유준이가 아빠 찾아봐. 알았지?
아니, 하얘쿠터 논다.
뭐?
하얀 거, 하얘쿠터.
어? 기차 아까 기차?
기타가.
아, 기차 아까 나가자 그래.
하얘쿠터.
헬리콥터.
너무 잘한 거다.
그래서 헬리콥터 착륙할 때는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 아빠 헬리콥터 보여줄게. 그렇지. 유준아, 헬리콥터 이륙하고 착륙하는 거 배웠지? 아빠랑 아빠가 영상으로 보여줬지? 그렇지. 그렇지. 와. 완전히 그냥 헬리콥터에 빠져버렸네.
엄마, 집에 두 개 주세요.
알았어요. 엎드려. <laughs>
나 주세요.
치즈 유준이가 찢어봐. 유준이가 해봐.
엄마가 주가.
엄마 도와주세요.
엄마 뒤에 가세요.
응, 요거 좀 얇아서 힘들지, 이거 자꾸.
진짜 치워.
치즈.
아빠 검정색에 아기 겁나 미끄러워.
으쓱.
엄마, 나중에 우쭈 우쭈 잘한다.
으쓱 잘한다. 맞아. <laughs>
선생님 친구들.
선생님이랑 친구들이랑 같이 노래 불렀어?
아빠 검주증에 엄마 검내지 엄마 검내지니 우쭈 우쭈 잘한다.
<laughs>
선생님 친구들 보여줘.
목태 나가자, 일로와. 나가자, 일로와.
엄마 빠빠이. 엄마 빠빠이.
목태 일로와.
엄마 부부 여기 있는.
엄마 갈게. 유준아, 엄마 빠빠이.
엄마 부부 전에.
습관적으로. 유준아, 엄마 눈을 보고 얘기해줄래?
엄마 보고 얘기해줘야지.
유준아, 잘 자. 엄마랑 엄마 잘 자.
빠빠야.
엄마 간다. 목태 너 나와. 나와. 나가. 옳지. 유준아, 꼭꼭 숨어라. 잘 봐. 저의 밥입니다. 꽤나 푸짐하죠? 닭가슴살 2개. 요거는 밥통에 있던 거여가지고 좀 꽤 된 밥인데. 그리고 멸치 들고 왔고요. 짠, 김자반. 오늘 쌤이 오늘 식사는 어떻게 잡수셨어? 이랬는데 뭐 식단대로 먹었죠 이렇게 <laughs> 얘기해가지고. 근데 이제 제대로 해야 돼 진짜. 오늘 저녁부터 식단 제대로 합니다. 사실 다이어트 굳이 안 해도 되잖아요 라고 생각하신 분도 있으실 텐데 이게 카메라에 나오는 거랑 좀 다르다 보니까 붓기라도 좀 이렇게 쫙 빼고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다이어트를 촬영 전까지 하기로 마음먹었어요.
두두 안고 자요.
아빠 빠빠.
아빠 빠빠이. 아빠 사랑해 해야지.
침대에 누워져
어? 침대 누워서 자요. 아빠 사랑해. 아빠 뽀뽀.
사랑해.
어? 사랑해. 잘 자, 유준아.
문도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잘 자, 유준이. 빠이빠이. 잘 자.
아빠가 누누니고, 아빠가 누누니고, 아빠, 엄마 누누니고, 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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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 짜장 짜장, 우리 아빠 짜장, 짜장 우리 아빠, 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꾹꾹, 심마요, 꾹꾹, 뭐야,
오늘 날씨는 안개가 꼈는지 미세먼지는 아니겠죠? 잘 보이진 않아요. 먹태도 오늘 유치원 가자. 알았지? 알겠지? 그리고 유준이 오늘 약을 싸서 원에 보내야 되는데 같은 반 친구한테 그 생일 답례품으로 받았어요. 선물 받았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엄마, 유준이 원복 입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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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누더니.
<laughs> 귀여워, 유준아.
와,
우와, 유준아, 아주, 아주 멋있네.
이야, 멋쟁이가 됐다.
<laughs> 유준아, 먹태가 너 멋있대. 유준아, 너 좀 멋있다?
마지막에 누더니까 입에. 누더니까 바지에 매야. 누더니까.
응, 유준이가 해. 유준이가 하고. 슝, 슝. 아구, 아구 잘해. 아구 잘해. 유준이 인중에도 하고 코에도. 코만 타면 안 되겠지. 코만 새까매지면 안 되겠지. 유준이 선크림 다 닦이고 있는 중.
유준아, 유준이 입고 있는 잠바 외할머니가 사주신 거야. 부산 할머니가.
아, 이 신발 아깝다. 좋은데 유준이가. 유준아, 여기 유준이가 킥보드 타서 여기 앞에 다 갈았지. <laughs>
엄마 침대 누워줄게.
엄마 침대 누워서 잘해.
다이에.
응. 나 갔다 올게.
고마워.
엄마 침대 누워있어.
<laughs>
엄마 침대 누워줬어.
알았어, 고마워.
엄마 빠빠이.
빠빠이 사랑해. 잘 갔다 와. 오늘 서클하게 가네.
아빠가, 아빠가, 핸드폰 찾았다.
핸드폰 찾았다.
핸드폰.
나 누나. 유준아, 누나 왔다. 누나 손잡고 가. <laughs>
자꾸 왜 안 오냐고.
이제 천천히, 천천히. 이제 혼자 버스를 타?
잘한다.
그러니까 절대 안 울어요. 이제 안 울어. 아. 못해, 못해. 이렇게 놀고 와.
많이 먹었어요?
어제요?
어.
어제는 많이 안 어제는 군것질 좀 했죠. 선생님 이쑤시개 있어요?
아, 이쑤시개 있죠.
하나만 주세요.
저희 없는 게 없죠, 저희.
저 방금 육포 먹고 왔는데.
누가 먹으라 했어, 육포는.
육포는 괜찮잖아요. 아니요?
아니, 그 설탕 들어가 있잖아.
아.
너 더 안 앉아?
아홉?
저 지금 여기 행복센터 와가지고 볼일 보고 이제 은행 업무 보러 갑니다.
오늘 날씨는 흐리고 대기질은 매우 나쁩니다.
대기질이 나쁘다네요. 아침에 제가 본 게 미세먼지가 맞았나 봐요. 지금 은행 가서 업무 좀 보고 이제 유준이를 데리러 가야 됩니다. 아, 집 가서 씻고 갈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제발. 빨리 업무가 끝나야지 씻고 갈 수가 있어요. 대기가 길면 좀 기다려야 되거든. 저 지금 씻고 나와가지고 유준이 이제 하러 가야 됩니다. 후딱 가야 돼요. 지금 시간이 없어요. 왜냐면 데리고 와서 집에서 잠을 재워야 되거든요. 낮잠을. 제가 이거 세안하고 바르는 맨날 하고 있는 이 패드는 그때 ambassador 했었던 더마토리 시카 그 엑소좀 흔적 진정 패드거든요. 패드 자체가 엄청 크고 얇아가지고 그냥 이런 식으로 붙여놓고 다른 일 하는데 전혀 거슬리는 게 없어서 좋더라고요. 확실히 제가 샵에서 메이크업을 좀 많이 받다 보니까 화장 지울 때 좀 꼼꼼하게 지운다고 좀 빡빡 지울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제 피부가 좀 자극이 되는데 이 시카 패드 쓰고 나서는 피부가 진정되는 거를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막 피곤하거나 그럴 때 트러블 같은 게 올라오잖아요. 관리 잘못해주면은 굉장히 거뭇거뭇하게 될 때가 많은데 이거 패드 쓰고 나서는 흔적까지 말끔하게 케어를 해주더라고요. 최근에 날씨가 뭔가 초미세먼지도 엄청 날리고 그리고 일교차도 심한 그런 환절기잖아요. 근데 이게 진정 효과가 있어서 요즘 같은 날씨에 쓰기 완전 짱이에요. 그리고 이 패드 자체가 진짜 좋아요. 양면으로 된 거즈 패드거든요. 이 부드러운 면으로 가볍게 이제 피부를 이렇게 닦아내고 그 다음에 이 미끄러짐 없는 이 soothing 면으로 팩토를 이렇게 해줘도 좋고요. 또 보면은 여기 진정 에센스가 완전 많이 담겨져 있어요. 가벼운 워터 제형이라서 그냥 아침 저녁으로 모두 다 사용하기가 좋고요. 끈적이 없고 쫀쫀해가지고 이거 떼어내고 나면 확실히 피부가 탱탱하고 촉촉한 게 느껴져요. 처음에는 패드 쓰고 막 효과가 있을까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피부 컨디션이 확실히 좋아졌고 무엇보다 이거를 좀 습관처럼 맨날 맨날 사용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 또 이 시카 패드가 민감성 테스트까지 완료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드름성 피부이신 분들도 마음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 이 시카 패드는 이 본품에 70매까지 더 주는 리필 기획 세트로 나왔거든요. 영상이 업로드되는 14일에 37% 할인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이참에 꼭 한번 사용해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유준이가 올라갈 거야? 어제부터 계속 자기가 올라간다고. 계속 자기가 올라간대요. 제가 올려준다고 했는데. <laughs> 올라가봐, 유준이. 도와줘? 알았어, 너가 해봐. 도움 필요하면 얘기해. 바로 앉아. 바로 앉아. 옳지. <laughs> 잘했다, 박수. 예.
엄마, 비타민 비타민 D 주문.
비타민 젤리 주문했지. 아, 엄마가 오늘 아침부터 계속 비타민 젤리 주문했다고 얘기해줬지. 내일 줄 수 있어. 오늘은 맞아. 한번 칵 자고 일어나면 줄 수 있어, 유준아. 엄마가 말한 걸 다 기억하네. 엄마가 약속을 꼭 지켜야 되겠구나.
엄마가 집이다. 집.
어디?
집.
저기 집. <laughs> 맞아, 멀리 있는 곳도 우리 집이라고 알고, 유준아. 저 아파트. <laughs> 유준아, 너 그 무슨 <laughs> 색깔이 참 희한하다, 위에. 내가 일하고 오신 우리 아버지 같으신데요, 조유준 씨.
다른 거 안 돼. 종이야.
다른 거 안 돼? 우리 층만 눌러야 돼? 맞아. 유준이 기특하다. 어떻게 이런 것도 다 알고.
다시 다이어트 1일차 셋, 넷.
왜 1일차야? 나 하고 있는데.
엊그저께 초콜릿 먹었대요. <laughs> 그만.
자꾸 꼬시더라고. 오빠 한스케이크라고 알아? 이러면서. 진짜 맛있다면서 갖고 오더니 와, 이 케이크 반을 갖고 온 거야.
네.
그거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 그리고 먹는데 몇 입 먹더니 빠지대?
네. 네.
그리고 내가 먹다 보니까
다 먹었어.
그대로야. 그대로야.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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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우와. 유진이 어디 있나?
집이야.
집이야 유진. 어이구. 위에가 좁지? 아예 아파. 일로 기어서 나와야지. 머리 아야해요. 기어서 나와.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유준아 아빠 두 개. 유준아 아빠 두 개 잡았어. 유준아 아빠 세 개. 유준아 아빠 세 개 잡았는데?
아빠가 세 개.
응.
하나, 둘,
오, 세 대, 둘, 셋.
둘, 셋.
안녕하세요.
우와, 핫해, 핫해.
전화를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선생님이 전화를 주셔서 유준이가 어떻게 지냈는지 알려주시는데, 제가 배우는 게 많아요. 뭐 규율이나 규칙 같은 거 이런 거 있을 때 유준이한테 어떻게 알려주시는지 설명을 다 해주시거든요. 그러면 이제 얘 듣고 있다가 나도 이제 집에서 이렇게 해봐야겠다 약간 이렇게 하고, 유준이가 너무 잘 먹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가정보육 할 때는 얘가 활동을 안 해서 그런지 밥을 막 안 먹고 이러길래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확실히 활동량이 많아지니까 밥을 엄청 잘 먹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막 이렇게 막 밥 먹는 거에 대한 큰 걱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원에 가면 많이 먹을 테니까 약간 이런 생각으로. 그래서 오히려 더 편해졌어요. 너무 편해졌어요. 유준이가 도착했네요. 놀래켜보겠습니다. 유준이를.
그렇지.
배통.
빨래통 갈 거야.
<laughs>
나 이거 왜 붙이고 왔냐? 아, 힘들다.
짐부리는 좀 빡세지.
유산소 한 것 같아.
못해 잘 놀다 왔어? 어?
나야 간다.
어, 내려가네.
엄마 아빠 가자.
응, 엄마 아빠 맘마 가지고 갈게. 먼저 먹고 있어, 유준아.
맞지 하지마 유준이 거야. 유준이 맘마야 마지야.
유준이 먼저 먹고 있어. 알았지?
두부.
어, 두부.
말랑말랑 두부.
<laughs> 맞아, 말랑말랑 두부네. 와우.
우리 다이어트 식단.
근데 이거 먹어도 된다고 했지?
어, 되지. 닭가슴살 대신 먹는 거.
내가 오늘 육포 먹었다니까 쌤이 뭐라 하더라.
어, 진짜?
어, 육포 거기에 당이 있다고.
아,
그 양념에.
그럴 수 있겠다.
맛있다 주세요 맛이.
멸치 다 먹었어.
맛있다 맛있다. 유준이 배 다 먹었다.
응, 유준이 배에 들어갔지.
마지야 또 주세요.
멸치라도 다 먹었어요.
마지야.
이제 고기 남았네요. 고기 먹으세요.
까까초.
깎아 없어. 유준이 밥 다 먹어야지 깎아 먹을 수 있어.
살짝, 살짝
바나나.
그거 다 먹어야지, 다 먹어야지 깎아 먹을 수 있어.
김치찜 같은 느낌인데.
눈이
얘네 칭찬한다고 해서 다 먹는 거 아닌데?
두 개 넘었어요.
두 개보다 더 많이 남았는데요? 애기들이 진짜 눈물짜리 보고 노는 게 맞는 것 같다. 맞지? 엄마 아빠 입장에 더 일부러 안아줘.
응.
근데 어린이집 가면 너무 잘해. 오빠 주머니에 폰 와 이리 숭하노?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우와.
야, 가자! 나야, 가자! 엄마, 마지야, 가자!
왜 이렇게 막 아무것도 안 하면서 왜 이렇게 시끄러워?
어, 팔기통, 오,
팔기통.
이제 타면 안 돼, 엄마.
먹토바이,
뭐라고?
이제 발 타면 안 돼요.
먹토바이.
아, 오토바이 타면 안 돼요. 맞아요. 오토바이 타면 안 돼요.
이렇게 발 타면 안 돼요, 아빠. 코니니니님, 코니니니님, 코니니니님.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왜 예뻐 여보. 너무 예뻐. 소녀 같고 너무 좋아. 빨리 턱 좀 붙여줘. 와, 나 진짜 너무 피곤하다 오늘. 왜 이러지?
피곤하지? 왜냐면 운동하면은 한 일주일은 힘들어.
그것도 그렇고 오빠 어제 잠을 잘 못 잤어. 얼굴 화끈거려가지고.
음.
응.
오빠, 근데 나 지금 약간 좀 행복한 거 뭔지 알아?
뭐.
맨날 나 혼자 다이어트 하다가 오빠가 옆에서 같이 하잖아. 그 마음을 같이 느껴보잖아. 그래서 좀 행복해. 그리고 웃긴 거 말해드릴까요? 이거 오빠가 테무에서 산 거랬나? 근데 이거 불이 안 켜지길래 배터리 나간 건 줄 알았는데 안 켜져요.
한 번 켰는데.
<laughs> 한 번 쓰.
일회용이야, 일회용. 이거 일회용 랜턴이었어요.
자, 멋있다, 멋있다. 자, 넥타이 싹 싹. 자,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유준아, 소율이 누나한테 가서 누나 나 멋있지? 이렇게 얘기해.
아빠도, 엄마마.
우와, 그렇지. 오늘은 좀 내추럴하게.
누나 나 멋있지?
아빠 봐봐, 아빠 봐봐.
이렇게 얘기해, 알았지?
자, 오늘은 엄마도 같이
저도 타야 맞아요.
버스 타러 가자.
유준아, 버스 무슨 색 버스 탈 건데?
내가 직접도 닦아요.
버스 이름은 뭘까요?
내가 직접도 사랑해 누나.
뛰어가!
소율이 누나.
누나한테 뛰어가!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좋아, 유준아? <laughs>
유준이 안녕. 재밌게 놀았어? 다녀왔습니다. 유나 가자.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유준아, 아빠랑 같이 잘래? 엄마 나갈까?
어머니, 어머니.
엄마랑 아빠 다 누워.
아, 아빠는 운동 가야 돼, 유준아.
알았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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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또 자.
진짜 많이 졸린갑다, 얘 지금. 계속 아빠를 찾아.
유준아, 아빠 운동하고 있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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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운동하고 있지. 아빠 빨리 와요 해.
유준아, 아빠 보고 싶어? 오늘 엄청 찼네, 나를.
그러게 왜 그러죠?
그 해주 일본 갔을 때?
아,
그때 뭔가 엄청 더 가까워진 것 같은 느낌.
꾹꾹 누르듯이 둘, 누르듯이 셋, 계속 쭉쭉.
안녕. 유진이 맘마가 고마워. 아, 케이크도 먹고 있네. 이야, 막 다 먹는다, 다 먹어.
해피 이모.
우야.
뭐 했어?
둥글둥글 아, 해피 이모.
동글, 아, 동글동글 하빠 이모.
<laughs>
비비 미미 미미
블루베리 이제 없어. 아니, 하나 남은 거 떨어뜨려서 목태가 먹었어 방금.
아, 어떡해.
유준
비비
유진이가 또 됐잖아. 이모 갈까?
이모 온다. 오라 아까.
이모 갈까?
이모.
이모 해피 이모.
<laughs> 아름답게
아, 다.
빛.
기네.
네.
가야돼요.
찾았어요. 우와, 유준이가 다 찾았다, 그치? 우와. 일단 유준아, 이거 다 했으니까 이거 여기다 정리하고.
모두 다다이, 모두 다다이, 모두 다다이, 모두 다다이.
모두 빠빠이.
이거 봐 하자.
이거 봐봐. 자, 이제 유준아 이거 색깔별로 맞추는 거야.
뭐, 안 된대.
제대로 맞춰줘. 와, 잘했어요. 이거 무슨 색이야?
마대파야.
어?
마대파에.
먹태발이야? 유준아, 이거는 검정 색깔 콩이야. 먹태 발 모양처럼 생겼대요. <laughs> 와, 유준이 다 찾았네?
가야 돼요.
유준이 찾은 거 볼까요? 우와, 유준이가 찾았다. 대박이다. 유준아, 봐봐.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제 손, 이거 좀 빼고.
우둔이,
유준 손, 아야해, 아야해. 뜯으면 어떡하니? 잘라야지.
우둔이.
이렇게.
아빠 왔다.
아빠 안 왔어, 지금.
아마마, 아마마,
옳지, 옳지. 잘했어, 잘했어.
아마마,
응. 이제 손 조심해. 손 이렇게 짧게 잡으면 안 돼. 길게 잡아야 돼, 항상. 다 길게 잡아. 그리고 여기 자르는 거야.
아마마, 아마마.
응. 응. 이야. 바닥에다가 뿌리는겨?
가야 돼요. 바닥에 많이.
이거.
잡았죠.
모자 벗어? 자.
유준이 모자 너무 귀엽다. 이거 아빠한테 씌워달라고 해줘, 유준아.
유준이 모자 한번 써볼까?
우와, 유준이 너무 귀엽다.
와.
유준이 거울 보고 올래?
거울 보고 유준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쿨.
<laughs> 와, 너무 귀엽다, 유준아. 유준아, 너무 아빠 나 멋있죠? 물어봐.
아빠 더 멋있어.
오, 유준이 멋있지?
더 멋있어.
아니, 아빠 오니까 진짜 좋아하네.
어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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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마.
응. 아, 역시 아빠랑 놀아야 되나 봐.
낮에는 조땡, 저녁에는 해주영수. 일본 갔다 와서도 그렇고 일본 전에도 열심히 운동해서 그런지 힘이 많이 늘었어요. 여섯.
진짜 무겁다.
안 무거워요. 자, 시작.
진짜 당사자도 아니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 너무 킹받아요, 쌤.
안 무거워. 왜? 솔직히 6kg가 뭐 해주영수보다 무거운 것도 아니잖아.
제 몸에 일부 팔이 길잖아요. 그럼 무겁잖아요. 해봐.
운동하고 민규쌤이 직접 먹어도 된다고 한 포케를 주문했습니다. 장국이랑 오리엔탈 소스로 먹을 겁니다.
냠냠냠냠냠 냠 냠냠냠냠냠냠.